뭐야? 휴대폰 유저 맞아? 캐릭터 엄청 잘 키웠는데? 와우. 일단은 무조건 봐드릴 때 원시의 동굴 넣어서 골드 캐드리면서 보자. 한번 볼게요, 형님들. 이제 희귀 성장을 왜 하다가 멈추셨을까? 우리 빛나르 형님 지금 그냥 전체적인 거 방향 봐드리면 되는 거죠. 전체적인 방향. 네, 그래도 저거는 드릴게요. 그 형님, <clears throat> 저는 지금 뭐 형님이 의견이 어떠실지 모르겠지만 벨제비트가 마명이랑 있긴 하지만 스킬이 지금 버그 같아요. 그래가지고 혹시 생각이 있으시다면은 이게 나중에 바뀔지 어떨지 몰라서 일단은 형님한테 추천드리는 거는 타이탄 최대 성장 요거는 선택으로, 최대 성장 또는 이제 뭐 아니네. 이게 먼저가 아니네. 희귀. 요 순서대로 적어드리는 거예요. 타이탄. 이게 맞아. 이게 맞아. 제 기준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법사는 알렉이라고요? 알렉은 3tier긴 한데 이건 어차피 제 기준이니까 마공이랑 마명 붙어 있는데 법사는 형님 치명타가 이거 충분히 올릴 수 있거든요. 지금 감시자의 지팡이 형님 법사는 아 오케이 아이템에서 일단은 제 기준입니다. 스킬은 오우 멘탈포스는 7에서 안 올라가니까 안 올리시는 거 맞고 15야 뭐 다 끝냈을 것 같고. 아 지팡이 두 개십니까? 아 완드 있으시네. 깡공 때문에 그렇죠? 지금? 맞네. 형님 지금 깡공 올리려고 바꾸신 거네. 완드를 끼시고요. 네, 지금 명중 낮춰드리는 중입니다. 이거 다 빼도 넘거든요? 형님? 이거 다 빼도?
완드 착용하시고 귀걸이를 영혼의 파편 6강 이상의 각인 작업. 요렇게 하시면은 225잖아요. 길 형님, 기억이 안 나네. 6강이면 10, 쌍육 하면은 20에 각인 작업 하면은 대충 25, 206에서 25 올라가면 231. 네, 6 더 올라갑니다, 형님. 치명타 확률까지 땡기실 수 있고, 요렇게 하시면 돼요. 제가 형님 법사는 완벽하게 몰라요. 죄송하지만 지능 1당 뭐가 어떻게 올라가는지 정확하게 모르는데, 요거를 알고 계신다면은 지능을 할지 모공을 할지 선택을 하세요. 근데 아마 지능이 더 좋을 거예요. 나이스 극한이 형 만원. 잠시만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형님. 지능하면 명중 올라요. 명중이랑 또 뭐가 오르는지를 모르는데, 지능이 명중만 오른다라고 하면은 공격력이 안 오르고, 그럼 모공 땡기시는 게 맞습니다. 지금 공격력이 더 올라가야 되는 상태라서 이런 식으로 지금 작업을 하시는 게 훨씬 더 좋고. 아이고, 각인을 이미 다 하셨네. 우리 형님 고생 많으셨겠다 이거. 요렇게 하시고, 이거는 뭐 제가 추천드리는 방향인데, 요거는 이제 형님이 결정하시는 거니까.
야, 도감 290개다. 도감은 볼 거 없을 것 같은데. 요거는 하나 더 완성할 만하네요, 형님. 치명타 공격력 올라가네요. 즐겨찾기 눌러 넣어 드릴게요. 형님은 지금 요 정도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지금 당장 할 수 있는 거는 순서를 봐드리면은 요거가 이렇게 되겠네요. 장비만 형님 지금 당장 접속하셔가지고 귀걸이만 바꾸셔도, 귀걸이 형님 지금 티끌도 많아서 철이 없네. 철만 거래소에서 사신 다음에 20개당 6이 하나 정도 나와요, 형님. 후원이 형 이거 아니면 제가 지금 해드릴까요? 아, 상자에 철 많아요? 오케이. 오케이, 제가 좀 해드리겠습니다, 형님. 그럼. 티끌 조금 부족하네. 아, 19개? 주문서도 충분하고. 아, 달달이 형 재밌겠네, 그거.
제발. 제발 조금만 여유있게 떠라. 제발! 아이스 4개. 한 개만 떠라. 한 개만. 한 개만. 아, 이거 하나씩 해야겠다. 하나만. 제발! 제발! 제발. 한 번만. 아유, 씨. 여유가 있으면 그렇게 하는데 여유가 없어가지고요. 형님 지금 각인석은 없고 부캐 리셋 준비 중이시니까 한 번의 기적. 지금 몇이야? 2, 3 2, 3. 한 번의 기적. 한 번의 기적! 아, 어? 죄송합니다. 여기에다가 형님 공격만 붙이시면 돼요. 모공만. 요거 밑에 것까지는 굳이 안 띄우셔도 됩니다. 뭐 띄울 수 있으면 좋긴 하겠지만 각인석이 많이 들어가니까 공격만 지금 2, 2 붙인다고 해도 4 올라가잖아요. 그러면 227이에요, 형님. 227. 원래보다 5 더 올라가요, 형님. 네. 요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형님. 네. 요거 카톡으로 보내드릴게요. 1번은 뭐 웬만큼 제가 해놨으니까. 이 캐릭은 워낙 캐릭이 잘 키워진 캐릭이라서 지금 현존하는 사냥터에서는 명중이 단 하나도 부족하지 않아요. 네. 지금 명중이 200이 넘는 상태였는데 넘사야, 넘사.
지금 이렇게 세팅을 하면은 이 형님은 지금 치명타 올라갔지, 데미지 올라갔지, 사냥 속도가 이 정도면 거의 배가 되는 수준이지.